안녕하십니까. 2024년 10월 14일 월요일입니다. 코페스 군사정보 채널에서 오늘은 세계 곳곳으로 하역되는 한국 기갑 장비들 자랑스럽습니다. 이런 주제와 어제 전해드렸던 러시아 수호이 34의 격추는 우크라이나의 F-16의 AIM-9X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에 의해서 격추됐다는 소식, 미국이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에 이스라엘의 방공망을 보강해주기 위해서 사드 포대를 배치하기로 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외신들이 한국에서 호주로 향하고 있는 K9 자주포를 사진과 함께 보도하면서 K9이 호주군의 전력화가 시작된다, 이런 내용을 이야기를 했고, 또 다른 외신은 카타르 도하항에 한국 해군의 상륙함인 노적봉호가 한국의 K2 전차와 K9 자주포를 하역하는 모습을 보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걸 갖고 유튜브 영상을 올리냐 이렇게 말씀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전 세계에서 전차와 자주포를 직접 만들 수 있는 나라도 몇 나라 되지 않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만드는 나라 중에서도 수출을 최고로 많이 하는 그런 나라는 더더군다나 몇 나라 안 됩니다. 그런 나라 중에서 군대를 외국에 보내서 같이 훈련한다, 이런 나라는 다섯 손가락 이내에 들어가는 그런 나라입니다. 이런 의미가 부여되는데 그냥 남의 이야기 하듯 또 남의 이야기 듣듯이 흘려가면서 무신경하게 보내지만, 주변에서 그런 훈련을 보거나 무기가 들락날락거리는 걸 보는 주변 나라들은 예사롭게 보질 않고 한 발 더 나간다면은 한국에 대해서 기존에 갖고 있던 생각을 달리하게 되는 겁니다. 과거에는 전차를 생산하는 미국과 독일, 영국, 프랑스 이런 나라들이 자국산 무기를 앞세워서 다른 나라에 가서 치안을 유지해주고 보호를 해주고 했지만, 지금은 세계 정세가 바뀌어서 그렇게는 하지 않지만 한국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즉 한국은 세계 열강 국가다 이겁니다. 미국처럼 세계를 지배하거나 그런 정도는 못 되지만 자국의 해군 함정에 기갑부대를 탑재해서 보낼 수 있는 나라, 이런 나라가 된 거죠. 그리고 우리는 그런 군대를 갖고 있는 나라입니다. 이게 굉장히 자랑스러운 겁니다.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도하항에서 노적봉 함에 탑재됐던 장비들이 자력으로 상륙해서 도열한 다음에 컨테이너 트럭에 실려서 어디론가 가는 그런 모습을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그런 장비들을 이용해서 카타르 군과 함께 합동 훈련을 하고 그런 훈련 모습이 주변 국가에 공개가 될 겁니다. 뭐 그런 싱거운 소리를 다 하냐 이렇게 생각하실지 몰라도 지금 한반도 주변에 있는 일본, 러시아, 중국 이런 나라들이 그런 거 합니까? 그리고 할 수나 있습니까? 이런 상황을 우리 밀매들이 군을 성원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사실상 지금 한국군은 많은 어려움에 봉착해 있습니다. 병력 감축 문제와 최강군으로 발돋움하기 위한 투자, 이런 문제들이 발목을 잡고 있지만, 앞으로 우리 같은 밀매들의 애국 활동을 통해서 군이 강군이 되는데 놓여있는 많은 문제들과 암적인 존재들, 이런 거를 다 제거해 줘야 됩니다. 아무쪼록 중국을 견제할 수 있는 힘을 갖출 때까지 쉬지 않고 이런 군의 행동 영역 확장에 지지를 표하면서 다음 이야기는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러시아의 수호이 34 격추가 패트리어트 지대공 미사일에 의한 격추냐 아니면 F-16에 장착된 공대공 미사일에 의한 격추냐, 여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지 못했는데 오늘 추가로 후속 보도된 외신들 소식을 보면은 F-16에 장착된 단거리 AIM-9X에 의해서 격추됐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수호이 34는 덩치가 커서 근거리 행동에서 비행 활동이 민첩하지가 못하고, 그렇기 때문에 근거리 비행 행동이 민첩한 F-16에 의해서 포착돼 가지고 최신 기능이 다 탑재된 AIM-9X 단거리 미사일로 추락했다, 이런 게 확인되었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다음은 미국이 이스라엘의 방공망을 보강해주기 위해서 사드를 배치한다는 소식입니다. 우리로서는 사드가 배치된 나라 중에 하나인데 이스라엘에서 사드가 어떤 활약을 하는지 이거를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게 아닌가 합니다. 사드는 패트리어트와 달리 더 높은 고도에서 탄도탄을 방어하는 그런 미사일이기 때문에 만일에 이란이 이스라엘을 탄도탄으로 공격을 할 때 어느 수준과 어떤 정도에서 방어를 다 했는가, 이거를 확인하게 되면은 우리나라에는 아주 좋은 교훈이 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분들과 밀매분들께서는 구독을 꼭 해주시고 세계 상위권의 군사력을 갖고도 힘을 제대로 쓰지 못하는 우리 군대의 실상을 알기 위해서는 반드시 코페스 정치정보 채널의 정보를 습득하시는 게 좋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구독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